양으로 보면 이게 사백이십 그램이고 이게 육백삼십 그램이라서 필요하면 더 주문할까?
응. 호르몬 라면을 추가하고 싶어.
아, 그러면은 사품와규 나올 거고. 안녕, 오랜만이야.
이렇게 하면 더 잡힌다?
응.
신기하지? 우리 내일 결혼기념일.
결혼기념일.
짜자잔. 오늘을 아니 내일 우리 일 주년! 도훈아 우리 두 시간 뒤 일 주년이야! 일 주년인데 어머님이 꽃다발 보내주셨어요. 이쁘냐? 나 옷, 자기야 나 그 옷 맞겠지? 복순이 이쁘냐? 도훈아 일 주년을 축하해.
조금 이따 일 주년이야? 두 시간 있으면?
어, 어.
이거 나랑 일 년 사라져서 고마워.
<laughs> 도훈아.
어? 나 바보 같아 지금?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귀에 그거 꽂고 갑자기 나, 나랑 일 주년 사라져서 고마워하니까 아저씨 같아.
응.
<laughs> 뭔지 알지? <laughs> 축하해. <laughs> 퀵 사장님 같아.
킥 뿌리셨어요?
<laughs> 아니.
<laughs>
영 주년 축하해. 아니 일 주년 축하해.
일 주년 아쉬워. 좋으면서도 아쉬워. 영 일차부터 다시 시작하고 싶어. 시간이 지나는 게 아쉬워. 그래도 축하해. 응, 뭐 하트를 해버릴까? 뿌, 하트를 해버릴까? 뿌.
오늘은 즐거운 일 주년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결혼기념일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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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습니다.
다 모여서 축하 파티 파티 열렸습니다.
사진 찍을 거야?
응.
사진 찍고 후다닥 들어가서 복순이 데려다 주자. 복순이 사진 찍을 거야. 얌전하네 복순이. 웬일로 얌전해?
복순 쫄?
복순이 뭔가 지금 심상치 않음을 느껴서 긴장하고 있는 거 아니야?
복순 쫄? 쫄.
뭔가 긴장하고 있는 거 아니야?
바지가 많이 끼시나요?
응. 바지가 꽉 껴. 한번 늘리러 가야 되긴 가야 되겠어. 위에도 사실 어, 좀 힘들어.
힘들어?
조끼랑
셔츠는 괜찮은데 딱 조끼 입는데 많이 조이는 거야?
조끼랑 마이랑.
근데 약간 가성비 짜, 짱이지 않냐 여기?
응. 일 주년 축하해.
축하해.
러리 러리 러리. 일 주년. 이렇게. 여러분, 복순이는 몸이 핑크색이에요. 붉은 닭. 홍학 복순이.
웃어봐. 그냥 웃어.
가보자고요. 야, 근데 늦어가지고 얼른 말해보자. 어, 나 이거 먹어볼래. 아사히 캔메.
아사히캔 생맥주?
어, 이거 약간 핫한 거잖아.
오. 오.
오.
네.
부어서 꿀에 찍어 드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앞에 준비되어 있으신 이고간장에.
오, 딱딱이다. 타이밍 좋았다.
<laughs>
어우. 오, 타이밍 뭐야. 두 개는 그냥.
잘 먹겠습니다.
콩이 무슨 뭐 맛집이 생겼다던데. 가는 거지? 오늘 약간 너무 바빠서. 안주 장전됐어?
음!
그런 거잖아요. 와.
나는 이렇게. 왜 이렇게?
나가. 맛있긴 하다, 이거.
음. 음.
와. 맛돌이네.
기린 이치방 시보리.
이게 훨씬 낫다. 근데 아사히 드라이도 진짜 맛있었어.
한 입 먹어봐. 짠. 축하해요. 술을 시키면 짜장면이 나오는 식당이 있다 없다. 두둥. 여기 있다. 먹어봐. 소원탕수육 진짜 맛있어. 그냥 그냥 소스 없이. 괜찮지? 이거 봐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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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렇게 하면 영 점 오 배로 촬영할 수 있어.
이 차는 화요. 이십오 도 좋은데?
뭐야? 뭐야? 왜냐면 나 맥주 먹을 자신이 없었어.
밥만 먹어. 그만! 짬뽕집은 짬뽕 구천 원, 팔천 원이야.
중국집에서 화요 먹으면 돼.
그러니까 근데 우리 그럴 순 없잖아.
아이를 만약에 선택해서 가질 수 있다면 서른두 살에 가져야 돼, 그럼.
삼 년 뒤에 그러면?
내년이 서른이잖아. 얼마 안 남았어.
오 년 뒤에?
뭔 소리야, 또.
삼 년 뒤에 여행 좀 더 다녀야겠다.
자기 이제 곧 서른이야. 유럽은 개인 휴가 내서 가자.
마추픽추는?
어? 유럽은 개인 휴가 내서 가면 되지.
불가 사이에 들어가면 마추픽추.
유럽부터 가야지, 유럽.
우유니 사막 네 글자다.
알아. 하얀 사막.
뭔데? 뭔데?
하얀 사막. 맞아.
그냥 하얗다고? 거울.
왜 그러냐면 규소가 엄청 연마가 잘 되면은 거울처럼 돼. 그래서 애초에 그 거울을 만드는 요소가 규소야. 근데 우리가 대부분 알고 있는 모래가 규.
에이.
이게 뭐야? 하야 하야. 여기 뭐야? 여기 무서워.
무서워? 그럼 각자 가.
뭘 걱정어.
집 가서 만나.
축하해요.
그래도 좀 걸으니까 낫지.
어, 아, 약간 화요 먹고 술 확 들어오더라고.
<laughs> 야, 화요 빡세더라.
어, 근데 화요가 그래도 부드럽긴 해.
뜨겁던데. 마 뜨겁노.
바이요. 약간 이런 느낌이야. 바이요 하면서 이렇게 슥 들어가버려.
화요 이렇게.
어휴, 어, 어, 마팅 가버려 이렇게.
<laughs>